낮에는 벌써 여름이 찾아온 듯합니다. 오늘 청주 한낮 기온 27.7도까지 올라 6월 초순만큼 더웠는데요. 내일은 다시 이맘때 봄 날씨를 회복하겠지만 여전히 일교차는 크겠습니다. 기온에 맞는 옷차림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위성영상 보면 하늘에는 구름만 지나고 있습니다. 내일도 가끔 구름 많겠고요. 대기 확산이 원활해 공기질은 무난하겠지만 오존과 자외선에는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안개가 껴 시야가 답답하겠습니다. 가시거리가 1km 아래로 주는 만큼 출근길 차간거리 넉넉하게 유지하고 서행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청주 13도, 충주와 증평 10도, 제천은 8도로 출발합니다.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낮겠는데요. 청주 25도, 충주와 보은 24도, 제천은 23도를 보이며 평년 기온을 조금 웃돌겠습니다. 주말에도 뚜렷한 비 소식 없이 바깥 활동하기 좋겠고요. 다음 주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여름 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7 충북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